억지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강력하고 효율적인 억지력을 갖고 있으면 중장기적으로 북한 문제를 평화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토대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없으면 언제나 인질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는 이 해결될 때까지는 이 제재의 틀을 절대 풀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북한이 핵을 포기하지 않으면 계속 전략적 손실이 수 있는 인권 문제도 제기하고 북한의 체제 전환을 위한 개혁 개방을 위한 어떤 그런 도움도 줄 수 있는 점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서 포괄적인 접근을 대북 정책에서 도 아니고 완전히 다른 파라다임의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이 기업들은 전부 볼 수 있는 것은 맨 위가 중국입니다. 중국도 인구가 8억입니다. 미국은 굉장히 젊은 나라입니다. 우리는 굉장히 늙은 나라고요. 근데 이 들어오는 저 이민들이 물론 지금 트럼프가 장벽을 세우고 막고는 있습니다만 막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부자들, 좋은 친구들이 미국에 이민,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의 이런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누구의 일원이냐를 확실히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편가르기를 할 필요는 없겠지만 세계 경제의 어떤 흐름으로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디지털 표준의 플랫폼을 누가 차지하느냐의 경쟁에 있어서 지금은 중국은 불공정 행위를 했기 때문에 너는 아웃이다라는 것이 서방의 하나의 생각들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의 경제를 주도하는 것이 G7 국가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그 G7에 참여할 수 있는 G8 그런 모습을 보임으로써 일정 부분 이 서방의 일원으로 간다라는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가치관을 살려나가는 대외 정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아울러서 저는 중국과도 굉장히 좋은 관계, 이웃 국가들과의 좋은 관계를 가지고 중층적으로 좋은 네트워킹을 해나가는 다원적인 외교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외교의 근간은 역시 한미동맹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근간이 있는 한은 중국이든 일본이든 이렇게 관계가 악화, 한국당의 전신인 이 보수의 정당들이 지금의 우리 외교 정책의 하나의 가장 포용 정책이라는 틀을 만들어내고 국방 정책을 만들어냈던 새로운 외교를 파라다임의 냉전 붕괴의 파라다임 속에서 북한 정책을 만들어내고 포용 정책을 만들어냈던 것이 바로 보수 정당입니다. 노태우 정부 때 가장 얼마 전까지 우리가 비핵개방 3000이라고 해서 핵을 포기하면 북한 경제를 실질적으로 올릴 수 있는 프로젝트까지 생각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어떤 대북 정책이 무조건 압살하고 그가 생각했던 그런 모습이 북한을 변화시켜 나가고 개혁 개방을 이끌어 나가는 척경이었고, 그 뿌리는 노태우 정부 때부터 시작됐고 라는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는 대외 의존도가 100%가 넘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가 사는 길은 한반도 only 국가가 돼서는 절대 국익과 통일해 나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다시 되찾아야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특강 감사드립니다. 네, 질의응답 먼저 하겠습니다. 강석호 의원님. 네.
예, 우리 말씀 잘 들었습니다. 방금 협상이 이제 결렬이 됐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한미동맹의 튼튼한 틀 속에서 유독 문재인 정부 하에서 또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에 당선된 다음에 이 방위비 협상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이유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완강하게 고집을 하는가. 문제점은 지금 이제 금액하고 기간으로 우리 원장님께서 잘 아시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에서는 어떠한 이유가 있을 거다 생각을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추측을 해보면은 문재인 정부의 대미 대일 대북 대중 외교의 그런 실정, 뭐 신뢰감 있던 문재인 정부의 그런 여러 가지 설이 관계에서 구체적인 그 내용에 대해서 갖고 계신 정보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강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아마 그러한 측면들, 좀 부정적인 인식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점은 충분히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트럼프라는 그 개인적인 성향을 좀 더 주목, 방위를 다 해줘야 되느냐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응해주지 않을 경우에 트럼프라는 부분, 그것이 가장 지금 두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트럼프 다음에 어떤 새로운 정부가 등장한다고 하더라도 일정 부분 이런 트렌드는 지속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미국은 한국도 그랬습니다만 세계 경찰은 이제 안 하겠다. 자기네 정치, 자기네 번영과 그걸 우선하는 그런 경향들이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그런 경향들이 있어 옵니다. 영국도 19세기, 20세기에 어떤 점점 점점 이 자기네 그런 것들을 동맹에 부담하는 구조로 갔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일본에게 이런 질서들을 유지해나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관리해야 되지만 일정 부분 앞으로 이러한 압력과 이런 것은 분담에 대한 요구는 더 높아갈 수 있다. 그래서 당당한 한미동맹, 또 우리가 존재감 있는 한미동맹이 되는 점이 어떤 것인지 자존감 있는 자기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다음은 유재중 의원님이고요. 네.
아니, 존경하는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순서가 있어서요. 네, 유재중 의원님, 백승주 의원님, 그리고
성장시키고 안전하게 이끌어갈 것이냐, 정치인의 참 책임이 큰데요. 그런데 우리 정치인들이 지금 보면 좀 전에도 그 반일 이 감정 때문에 국민들 어떤 그런 시민사회 뭐 그런 감정 때문에 한일 관계 중요하다 이런 목소리 못 내고 있는 정치인들이 많거든요. 또 한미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우리 시대에서는 우리 지도층이라든지 정치인들이 나는 친미다, 친일이다 이렇게 가야 된다는 목소리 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지도자들 미래에 대한민국 걱정하면 그러나 시민들 눈치 보고 또 반일 감정 거기에 눈치 보고 옳게.
그것은 그 외교가 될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라면 그 길을 이끌어내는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백승주 의원입니다. 이능인 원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한미 관계가 처한 현실에 대해서 또 가까운 장래에 겪어야 될 일에 대해서 굉장히 도움을 주셨는데, 우리 오늘 워크샵의 의미를 생각한다면은 그러면은 현재 제1야당의 지도부나 제1야당이 한미 관계를 대한민국 국익의 관점에서 정당의 어떤 관점에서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 게 좋냐, 방위 분담과 관련해서 어떤 역할을 하면 좋겠느냐, 또 여러 가지 한미관계 현안에 대해서 이런 스탠스가 한국당이 고려할 만하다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어려울 때 예를 들면 우리 한국당의 지도부가 미국을 방문하면 어떤 도움이 되겠느냐 이런 부분들을 조금 구체적으로 한국당이 바라는.
한국의 입장에 대해서 무엇인지가 상당히 궁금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이 한미동맹을 어떤 산소와 같은 존재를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입장 변환이 들어가게 됐을 경우에, 그래서 최근에 보면 미국 내에서도 굉장히 불만들이 많습니다. 싱크탱크 내에서도 도대체 한국 정부 그 반대되는 의견들이 상당하다는 것은 제대로 잘 전달이 되지 않는 것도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 한미동맹에 대한 입장을 좀 강력하게 얘기하는 게 필요하고요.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과거에 여러 번 주한미군 철수 문제가 실행된 일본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서 전략적인 그런 이 역할을 통해서.